예, 그리스도의 사랑의 넓이. 자, 여러분 사랑의 반경이 어디까지 가시나요? 나에게 있는 사랑, 나 먹을 것, 나 잘 것, 나 쓸 것, 그리고 내가 행할 것, 나밖에 모르는 사랑. 천국 가면 다행이에요. 천국 가면 다행이에요. 예. 그 다음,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천천히 해요, 천천히. 저기 영업 비밀을 미리 가르쳐주면 안 돼. 야, 엄마, 아빠, 아들, 딸만 아는 사람. 예. 교회를 다니든, 예를 들면 장로, 집사를 되든 자기 가족만 아는 사람. 예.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자기가 제한하니까 그런 거예요. 그리스도가 그런 분이 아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리스도의 사랑이 이제 소그룹, 셀이라든지 몇몇 사람, 여기에 이제 멈춘 사람이 있어요. 좀 신앙이 좋은 사람은 지역교회, 예. 열심히 지역교회 섬기는 장로들, 권사들, 담임 목사, 자기 교회만 알아, 자기 교회만. 그리스도는 자기 교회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 다른 사람들은 십자가에 죽으셨는지 알 바 아니야. 예. 그리고 뭐냐, 다른 사람들도 자기 교회에 오는 사람만, 예를 들면 주님은 그 사람을 위해 죽으신 거야. 다른 교회에 간 사람들은 상관없어. 얼마나 이기적이고 육신적이고 자기 중심적입니까? 주님이 그러신 분인가요? 이제 여러분 어디까지 가야 되냐? 직장에 있는 사람들까지. 예. 정말 그리스도가 여러분을 선대하듯이 여러분 직장에 있는 사람 한 사람을 선대해서 그 영혼이 그리스도를 아는 여러분이 빛과 소금이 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은요, 한국교회 전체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지난 문재인 정권을 통해서 한국교회를 훈련시켰어요. 동성애 차별금지법, 성혁명, 조기 성애화. 조기 성애화가 뭔지 아세요? 초등학생들한테 얼마든지 성적인 행위를 하도록 부추기는 거예요. 성적인 네 자유다, 네 마음대로 해라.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어린아이고 부모를 싸우시켜가지고 결국은 뭐냐, 성혁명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악한 교육을 성인권이라는 개념으로 교육시키고 있는 거예요. 성인지 개념으로. 예. 그러니까 한국교회 이걸 딱 보고 나서 이러다가 한국교회 끝났다고 해서 한국교회가 대다수가 똘똘 뭉쳐 싸우잖아요. 여러분 세계 역사에서, 한국 기독교 역사에서 대형교회 목사들이 나와서 여러분 피켓 들고 시위한 적 있어요? 없어요. 근데 지난 이게 11월 달부터 한국의 내노란 대형교회 목사들이 여러분 국회 앞에서 1시간 동안 시위해요. 그 이유가 뭐겠어요? 동성애 차별금지법 안 된다는 거예요. 포괄적 차별금지법 안 된다는 거예요. 건강가정 기준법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전부 다 뭐냐? 인간의 성도덕이 문란이 되면요, 인간의 양심이 마비돼요. 그러면 양심이 마비되면 이제 사람들이 회개할 줄 몰라요.
그리고 성경에 있는 말씀을 전할 수가 없어요. 불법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그 목사님들이 모든 무리를 각오하고 나오는 거예요. 근데 한국이 그렇게 하게 되거든요. 그게 뭐냐? 하나님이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자기 교회만 사랑해요. 예, 자기 교단만 사랑하고. 그런데 이제는 어때요? 한국을 전체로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는 그런 신앙으로 성장을 시키고 계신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제 지역교회, 자기만 아는 신앙을 민족교회, 민족신앙으로 확장시키고 계세요. 더 나아가서 주님께서 이 남북통일이라는 과제를 주므로 이제는 더 나아가 동북아시아, 세계까지 품는 민족으로 하나님 혹독하게 우리를 담금질하는 거예요. 세계교회를 사용하더라. 왜? 아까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는 자의 충만이 교회인데 그 만물이 어디였냐? 세계 안에서. 세계를 충만케 하는 자의 충만이 한국교회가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토록 전 세계 마지막 분단 국가를 앞둬가지고 한국교회가 그걸 놓고 기도해야 되고 사랑해야 되고 헌신하게끔 만들어버렸어요. 그러면서 여러분 생각하기에 분단 국가니까 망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엄청난 군사비가 그리고 엄청난 강대국의 견제 속에서 나라가 망해야 되는데 거꾸로 어쩌죠? 분단 국가인데 계속해서 국위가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역설적인 현상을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요? 해방 막 되고 나서 제일 밑바닥에서 헤매던 가난한 나라인데 분단 국가에서 서로 싸우고 있는데 이게 계속 올라가지고 오늘날 군사비나 경제력이 6위까지 올라갔고 이제 제가 말한 건 소프트 혁명을 하게 되면 우리나라가 전 세계 2등, 1등이 될 수 있는 날이 꿈같이 일어날 수 있어요. 통일되고 나면. 하나님 왜 그렇게 하실 거예요? 아까 말한 제2의 선교국가로 만들 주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는 자의 충만이 한국교회예요. 다른 말로 하면 세계 안에서 세계를 충만케 하는 자의 충만이 한국교회로 주님 택하셨기 때문에 그 일을 하시는 거고 그 일에 코리아 교회를 하나님 가장 먼저 부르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